네, 이른 아침 토지뱅크 킹콩입니다. 현재 여기는 여주입니다. 여주. 이포대교에서 오 분 거리입니다. 오 분 거리. 시세가 오십만 원입니다. 급매 십만 원입니다. 천평입니다. 천평. 삼 미터 도로에 포장된 도로에 접해져 있고요. 허가 조건입니다. 허가 나면 대출이 어, 삼십만 원 나옵니다. 이포 아이씨 오 분 거리, 시세 오십, 급매 십만 원입니다. 천평입니다. 삼 미터 포장도로 접해 있고요. 인허가 가능합니다. 허가 후 대출이 삼십만 원 나옵니다. 자, 지금은 시대적으로 부동산 투자가 타이밍입니다. 시세의 오분의 일 가격입니다. 실수요자, 투자자 누구나 가능합니다. 이포 아이씨 오 분 거리 삼 미터 도로 천평입니다. 허가 조건부, 허가 가능 모두 가능합니다. 허가 후에는 대출이 삼십만 원 나옵니다. 단독주택, 캠핑장, 근생, 창고 모두 가능합니다. 십일 톤 차 가능하고요. 도로가 꺾이는 부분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포 아이씨 오 분 거리, 여주 천평입니다. 시세 오십, 급매 십만 원입니다. 대출이 허가 후 삼십만 원 나오는 땅입니다. 엄청 싸죠? 지금은 싸지 않으면 거래 자체가 되질 않습니다. 기존 토지 시장 자체가 십억짜리 토지에 대출이 오억이 있으면 이억 오천에 팔리는 시대에 진입을 이미 하였습니다. 시세의 삼분의 일, 오분의 일, 최소가 대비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가 돼야지 거래가 됩니다. 본 땅은 이포 아이씨 오 분 거리에서 삼 미터 도로에 십일 톤 출애라 가능하고요. 꺾이는 부분이 없습니다. 천평입니다. 평당 초특급매 십만 원입니다. 그래서 아침에 새벽에 일찍 넘어왔습니다. 실수요자 천평, 주택, 근생, 창고 모두 가능합니다.
허가 후 대출이 삼십만 원, 삼억 나오는 땅입니다. 매입가 일억, 대출 금액이 삼억 나오는 땅입니다. 토지뱅크에서 전국에 본 땅과 같은 급매물을 취급할 지점 및 센터를 모집합니다. 공일공 구칠팔이 이천 번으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토지뱅크 킹콩입니다. 어우, 이거는 뭐 아주 상큼합니다. 음. 현재 이렇게 도로가 붙었어요. 삼 미터 천평입니다. 일억입니다. 허가 후 대출이 삼억 나오는 토지입니다. 기업, 급매, 매도, 매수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토지뱅크 킹콩입니다.